삼십사 평형이 현재 사억부터 거래 가능합니다. 거주 공간으로서의 완벽함을 모두 갖춘 프리미엄 입지. 이편한세상평택라씨엘로 현재 조건별 다양한 매물 보유하고 있습니다. 매물 접수 및 궁금하신 물건이 있으시면 연락주세요. 다음은 입지 포인트 보겠습니다. 먼저 교통편부터 보겠습니다. 삼십팔 번, 삼십구 번 국도가 인접하며 서해안 평택 제천, 평택 파주고속도로 등 진입이 용이한 쾌속 교통망입니다. 또한 안중버스터미널도 자차 칠 분에서 십 분 내에 위치하고 서해선 복선전철 안중역도 자차 십 분 거리고 케이티엑스 경부선 직결 예정으로 앞으로 더욱 편리한 교통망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. 인프라도 보겠습니다. 화양지구 내 종합병원과 각종 인프라 시설이 들어설 예정이고 홈플러스가 자차 칠 분에서 십 분 거리입니다. 또한 화양지구 내 최대 규모 중앙공원도 조성 예정으로 쾌적한 에코라이프를 누릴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학군 보겠습니다. 택지지구 내 초등학교 네 곳, 중학교 두 곳, 고등학교 두 곳, 총 여덟 개 학교가 신설 예정으로 도보 통학이 가능한 으뜸 환경이며 단지 내 어린이집이 위치합니다. 이편한세상평택라씨엘로는 평택 화양지구 이 다시 일 블럭에 위치하고 이십오 년 구월경에 입주 예정으로 현장은 현재 한창 공사가 진행 중입니다. 천육십삼 세대 대단지며 선호도 좋은 전용 오 구와 팔사 타입으로 구성됩니다. 또한 남향위주의 동배치와 포베이 설계로 채광과 통풍을 극대화하였고 수납 공간을 확대했습니다. 단지 내 커뮤니티에는 피트니스, 지엑스룸, 골프 연습장, 작은 도서관, 독서실, 라운지, 다목적홀, 회의실 등 다채롭게 배치될 예정이며 뛰어난 입지적 장점이 뒷받침하고 있어 앞으로가 더욱 기대가 되는 단지입니다. 이편한세상평택라씨엘로 매물 접수 및 궁금하신 물건 있으시면 언제든지 전화주세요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